라고 못 해본 것들을 많이, 하긴했 는데 주민 들 에게 뜻깊 은시 간이 있었 으면 조금 더발 전할 수있는 생활 생애 재단 과 캄보 디 아가 됐 습니다.

저랄단 손으로 맞고 있잖아. 잠깐만요. 아니패스 갖고 와서 실고 예. 저기 흙이랑 여기 흙이랑 또 달라요. 돌아가면면 되겠다. 됐다 됐어. 아, 대박. 네번 이상. 아, 해야겠게나

제구슬땀으로 벽화가 지어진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예. 아. <laughs> 우리 손대? <laughs> 아, 진짜. 이거 박혔다. 손대 뭐. 어. 그러니까 쉬어, 보나. <laughs> 지금 쉬어 지금은. 아, 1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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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농사 망치 말고 그냥 쉬어요. 와. <laughs> 야, 너왜안 나와? 나와 있는데 근데. <laughs> 나와 있는데요. 겨 봐라. 한번 당겨 봐라. 아, 빡치하네 야, 탈탈탈타 타. 아무것 당겨 봐라. 진짜. 진짜 이렇게 당겨. 네 b

So cheap. I feel. 잠깐만요잠깐만요가비켜가면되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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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만히 가만히 가 가만히 가가만사가 이런 것처럼? 가만히 가도 모르겠다. 가만히 가만히 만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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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一方。Yo Yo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열악한 환경도 봤었고, 거기서 근데 저희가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새마을 관계자분들, 그리고 글청분들 덕분에 저희가 사고 없이 잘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 동안이었지만, 새마을이라는 그런 운동에 대해서 한번더 생각하게 되고, 정말 가치 있는 일이었다는 것을 새기면서 한국 가서도 좋은 시간, 추억을 잊지 않겠습니다. 아, 저는 동니다 동상... 새마을 봉사 대학생 봉사단으로 오게 되어서 너무 기뻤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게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수 있어, 있어서 이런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마을이 발전하는 데 일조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새마 운동을 캄보디아에 전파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 자부심과 아, 자부심을 느꼈고 저희 제가 많이 짐이 될줄 알았고, 현지 음식도 적응 못할 줄 알았는데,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음식도 저희한테 최대한 맡겨주셔서, 저희가 정말 행복하게, 재밌게 잘 놀, 일하고 갈수 있었고, 항상 좋은 시간 가지고, 좋은 경험 가지고, 한국 가서도 감사한 마음 갖고, 오래오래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캄보디아 해외 봉사가 처음이라서 되게 많이 걱정하고 왔는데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좋은 경험도 많이 하고 해서 서울, 그러니까 한국 가서도 오랜, 어, 오랜, 어, 오랜 기억이 될것 같아요. <laughs> 어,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마을에서 느낀 점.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희가 마을에서 도착을 했을 때 어, 세, 저는 생각보다는 일단 먼저 만들어 놓으시거나 환경도 깨끗하게 돼 있는 게 많아가지고 저희가 일도 더 수월하게 할수 있었고 저희 밥이나 이동하는 거나 다 재단에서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더 편하게 그 공사 활동 아무도 다치지 않고 잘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3년 만에 다시 캄보디아 봉사를 오게 됐는데, 그때보다 또 많은 게 바뀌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10일 동안 많이 해낸 것처럼, 더 앞으로도 마을 주민분들도 되게 열심히 하고, 더 많은 발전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많은 대학생 봉사단이랑, 마을 주민분들이랑, 여기 계시는 소장님, 그리고 다른 글로벌 청소년 지도자 같이 더 많은 걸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만 크게 네. 와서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같이 동동동락하면서 식구처럼 같이 밥도 먹고 되게 재밌었고 힘든 날도 많았는데 돌아보니까 다 추억이었던 것 같고 한국 가면 다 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 보고 싶을 거예요 어 뭐냉기어이라니뭐 이런저런 이유로 좀 많이 걱정을 했었습니다 학 어, 학생들 어 파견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안전이기 때문에 안전 때문에 솔직히 걱정도 많이 하고 애들이 이제 별탈 없이 어 10일 동안 잘 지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애들이 이제 현지에 지응도잘 하고 또 주위에서 뭐 소장님이나 이제 글창세 단원들이나 현지 직원들이나 어 모든 분들이 이제 전선껏잘 도와주신 덕분에 어 10일이라는 기간이 길면 길지만 그래도 어, 아무 사고 없이, 아픈 사람 없이, 어, 잘 지내고 갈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 또, 뭐다, 저희가, 어, 생활운동의 일환으로 저희가 이제 참여를 했는데, 어, 말 사업에 이제 저희가 참여하면서, 주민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스스로 이제 움직이, 움직이면서 한다는 것도 많이 봤고 또 주민들이 또, 이제 스스로 이제 생활운동에 참여하려는 그런 의지도 많이 보고, 그러면서 저희 학생들이나 선아 많이 배우면서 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카모디아 생활 운동이 점차 발전하고 또 주민들에 의해서 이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운동이 되길 기대하면서, 어, 카모디아가 지금보다 더잘될 거라는 확신을 안고 돌아가는 시간이 된것 같아서 기쁩니다. 앞으로 카모디아 사업이 잘될수 있도록 저희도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많은 관심으로 어, 지켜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하나, 둘,